안녕하세요. 딸내미입니다. 오늘 토요일 오후 두 시 정도에 여기 소래포구 한번 와봤는데요. 오늘, 어, 만조 시간이 아, 세 시, 세 시 이십삼 분 정도라고 하니까 그 배 들어오는 시간 맞춰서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앞에 쭉 지금 굴이 한창입니다. 굴이 엄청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와, 떡굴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와, 십 킬로그램에는 삼만 원.
그 석화 구워 먹는 거.
구워 먹는 거. 와, 석화. 아, 그러네. 지금 암캐구나.
이거는 키로에 만 삼천 원이고요. 만 오천 원. 이거는 키로에 이만 원.
키로 이만 원. 와, 장이 꽉 찼다.
장 다 들었어요.
와, 장이 꽉 찼다.
한 그릇에 만 삼천 원. 네.
장이 꽉 찼다. 야, 가격 좋다. 굴도 있고 꼴뚜기도 있고. 자, 이렇게 생선 구이집 지나게 되면 와, 좋다.
그러더니 올라오세요. 자리디다 식사 오세요.
생선 구이집 지나고 여기 뚝방 가게 지나면
꼴통 와이프였잖아, 쟤.
자, 안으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자주 오는 조개집. 오늘 참소라가 키로에 만 원, 꼬막은 팔천 원, 바지락이, 홍가리비, 홍가리비도 있고 대왕가리비도 있고. 자, 백합은 키로에 만 삼천 원. 음. 생굴 무침.
볶아 먹어요, 볶아 먹어.
번데기 보글보글.
조기 사세요.
번데기 보글보글 좋다. 번데기 한 망에 오천 원.
조기 사갈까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자, 동신수산. 여기는 박대가재미, 조기, 우럭, 장대. 동신수산. 네, 바닷바람에 해풍에 말린 생선. 와, 좋다. 깨끗하니 좋다. 자, 사장님, 여기는 자, 구독자님들이 알려주려고 하셨던 강원상회. 자, 오늘도 요거 이만 원, 만 원씩. 아, 좋다. 이백사십팔 호 강원상회. 오 번, 여기 입구 쪽에 있는 데서 오 번으로 오시면은 여기에, 자, 오늘도 요거 큰 거 이만 원. 야, 엄청 실하고 만 원, 여기 만 원. 우리 시장에 가면 해주셨던 우리 사장님 이만 원. 와, 어, 서더리도 오천 원씩. 양념은 서비스. 아, 좋다. 사장님, 오늘도 시장에 가면 생선도 있고 회도 있고, 아, 병어도 있고. 사장님, 오늘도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얼마나 드려?
야, 사장님네 굴 다 돌아봐도 최고 좋다. 한 근에 만 이천 원. 이야, 좋다. 사장님 굴 좀 주세요.
네.
네, 한 근 주세요. 오늘 가서 저녁에 먹게.
예, 많이 드려, 많이 드려.
이야, 사장님.
물도, 물도 한 방울도 없어, 알았지? 물도 한 방울도 없어, 아주.
아, 좋다. 아,
아, 오백 그램 드려. 사백 그램이 한 개. 엄마도 드려?
음, 어머니 여기 굴이 진짜 달고 맛있어. 알아요, 사장님? 아이고,
내가 여기 저 소래를 많이
아, 진짜 달고 맛있어. 사장님 택배도 하시죠? 이야, 택배도. 야, 은석이요.
이 언니 거 봤대.
야, 공일공 팔오이이 구구육사.
아, 그래? 유튜브? 세 꼴뚜기.
자, 오늘 사장님 꽃게는 어떻게 해요?
꽃게는, 자, 요런 거는 오늘 시세가, 요건 남자, 숙회.
네네. 아이고, 좋다.
아, 요런 거는 만 원 드려, 오늘.
와, 와, 이거 크, 크기 보세요.
만 원.
와, 크기가 엄청 크다.
만 원.
이야, 크기가 엄청 크네.
요런 거 만 원씩.
만 원씩.
응.
와, 좋다. 키로에 만 원씩.
자, 예. 자, 요건 암깨.
암깨 지금. 오, 와,
요거는 이만 원.
이야, 크기가 다르네. 크기가 달라서.
암깨가 알 때문에.
와, 알때매.
알 때문에 이만 원.
그렇지.
언니 믿, 믿고 사는 거야.
아, 암깨 너무 좋다.
우리 보장해드려. 예?
암깨.
아니, 뭐 하실 건데?
이야, 이렇게 안에 알 들어서 요렇게 보이네요.
사장님 없잖아, 사장님. 자, 이거는 숙회고, 이건 암깨.
암깨 좋다.
게장 남게? 게장 담을 거는 만 팔천 원까지 드려. 알 다 든 거.
게장은 만 팔천 원. 이야, 좋다.
아니, 알 다 든 거, 간장게장 거.
간장게장. 이야, 좋다.
몇 킬로 드려, 몇 킬로?
야, 저렇게 굴도 다 씻어갖고 손질해 주시고.
만 팔천 원.
야, 아, 좋다, 좋다.
예, 최단도로 잘해드려요.
야, 좋다.
많이 많이 찾으세요. 집에 가서 사장님 알만 들으면 되잖아요. 알만. 예, 이거 짠물이니까요.
음. 살짝 한 번만 씻어가지고 바로 먹으면 되니까. 야, 좋다.
알이 이모 다 들은 게 아니라 골라드려야 돼.
좋다, 좋다. 자, 이거 게도 다 이렇게 큰 걸로 좋은 걸로 골라주시고. 음, 좋다. 은석 이온에. 와, 생굴이 한 근에 만 이천 원. 은석 이온에. 와.
언니 우리 이사 안 가.
<laughs> 아이고, 좋다. 와, 크다. 사장님, 우리 한번 해볼게요. 시장에 가면 꽃게도 있고 굴도 굴도 있고.
있고
와, 사장님 은석 이 호. 사장님 고맙습니다. 대박 나세요. 네. 와.
일 킬로그램 만 원이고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얘기하지 마, 얘한테. 아, 얼마나 잘생기세요?
와, 좋다. 이렇게 바로 내리는 거 이런 거 사시면 너무 좋다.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인데 너무 좋다. 아.
아유, 진짜 아까워 죽겠네. 야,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안 팔아?
야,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야, 좋다.
야, 일 킬로그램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와, 좋다.
야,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야.
난 일 킬로그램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이거 못 먹으면 집에 가서 후회해.
어, 좋다. 와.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이야. 엄청 싱싱하다. 와, 실하다. 엄청 싱싱해. 와, 좋다. 진짜 좋다.
자, 오늘 난전어 시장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오늘 시세입니다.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이야, 좋다.
아, 야, 일 킬로그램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드려.
야, 이제 이제 몰려 드신다. 와, 쭉 몰려 드셔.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드려, 언니?
와, 좋다, 좋다. 좋아.
드려.
와,
엄마, 나보다 더 먹어.
너무 좋다.
만 원씩 가져가, 암캐 알배기. 야, 너 잘 들어와, 빨리. 잘 들어와. 만 원씩, 만 원씩.
아, 만 원씩 지금 막 내린 꽃게 만 원. 와, 좋다.
암캐 만 원.
엄청 좋다.
일 킬로그램? 뭐, 오빠, 일 킬로그램 갖다 뭐해?
암캐 만 원. 오, 좋다.
다섯 마리밖에 안 돼. 혼자? 아, 음에 혼자 아닌데. 혼자, 혼자, 혼자만 드셔?
와, 바구니 넉넉하게 주신다.
혼자 드신다고?
좋다. 야,
이만 원씩 가져가, 삼 킬로그램 이만 원씩. 근데 저기 언니는 어디 갔어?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언니는 안 주고 오빠만 혼자 먹어? 야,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야, 암캐가 그냥 키로에 만 원씩. 여기. 야, 숙회는 그냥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암캐 키로에 만 원.
숙회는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숙회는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아, 그렇구나.
야, 갑오징어 이만 원, 삼만 원.
좋다.
야, 이걸 하나 따, 따서 여기다 놓.
음.
이거, 이거 이 킬로그램만 주세요.
꽃게 만 원.
어, 아, 저, 집게 다 안 해갔어.
아, 춥다.
집게를 골라요, 그냥.
꽃게 만 원.
앞에 집게.
골라 골라. 시장이 난리다. 야, 지갑에서 돈 많고 나온다. 오.
네,
뭐야?
생사고 생새우 사고
오.
그냥 키로에 삼만 원이요.
새우젓 넣고.
키로에 삼만 원? 이야.
한 근에 만 팔천 원이요. 둘, 만 오천 원.
잡새우 두 근에는 만 원.
제일 작은 거.
이거는 얼마예요?
한 근에 만 팔천 원이요.
한 근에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짜리 세 개? 어, 누나가 서 계산해.
잡새우. 새우가, 이야, 알이 꽉 찼다. 장이 꽉 찼다. 와, 게 좋다. 야, 키로에 만 원? 와, 크다. 오, 크다, 크다. 이야, 좋다.
조금만
강화 생새우가 한 근에 만 삼천 원. 강화 생새우, 음, 한 근에 만 원.
새우젓 있어, 새우젓. 조금만 나.
자, 강, 강화생표 한 개 만 원씩이요.
강화 생새우 한 근에 만 원. 어우, 좋다. 음,
자, 강화생표 한 개 만 원씩입니다. 만 원이요.
만 원씩.
먼저 나는 이만 원 주고 김장할 때 사갔어, 일주일서.
음, 김장할 때 이만 원?
그럼
근데 지금 만 원. 어휴, 싸네.
이건 만 삼천 원이고.
만 삼천 원. 아, 좋다. 만 삼천 원짜리가 깨끗하고 좋다.
이건 저 딸람, 저 땀을 나고 김치 담을 때 이만 원 주고 사갔어.
아, 좋네, 좋네. 장이 꽉 찼네.
걔는 얼마예요?
키로에 만 오천 원씩이요.
크다. 키로에 만 오천 원?
이거 네 마리면 일 킬로다.
일 킬로그램 네 마리야?
이야.
먹갈치 먹어.
암놈인가?
응.
암놈이야.
아, 좋다.
이거 봐. 암놈.
먹갈치
아,
이것도 암놈.
쎄는데요.
암놈이네. 지금 암컷이 암컷이 지금은 그 알이
아직 먹갈치를 잘못 먹은 사람은 절대 먹갈치 못
오, 이건 진짜 크다.
오늘 물건이 다 와서 다 좋네.
다 좋다. 와. 야, 사장님 낙지는 어떻게 해요?
네?
낙지?
낙지 한 마리 팔천 원, 만 원.
이거 한 마리가? 우와, 크다.
네? 아, 잠깐만.
이거 봐, 이거 봐. 얘 다리 좀 봐. 엄청 커.
오, 근데 너무 크면 질겨 안 돼.
그래?
작은 게 더 맛있어.
와.
겨울부터 봄까지 다 쳤대.
아.
그래서.
암깨는 만 팔천 원, 숙게는 만 사천 원. 아하. 이야, 좋다. 싱싱하다. 광명시장.
자, 고랑간에 만 이천 원.
오. 통영 횟감 구리 한 근에 만 이천 원. 우와.
네?
와, 맛있겠다.
네,
금일 장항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 금일 장항 칠천 원. 회꽃게는 키로에 만 원. 이야. 좋다, 물건 좋다. 싱싱.
자, 괄꽃게 보세요. 자, 살짝 괄꽃게.
자, 여기도 왜 줄이줄이 섰지? 이야.
무엇이에요?
새우젓.
생새우는 없어요?
이야. 진짜 강화도 새우젓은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 이야, 그래서 이 줄이줄이. 와, 돈 나온다. 우와. 새우젓. 아, 좋다. 좋다. 야, 여기 쪽파가 한 단에 팔천 원?
보성 쪽파.
보성 쪽파? 이야.
아, 엄청 좋다. 한 단에 팔천 원? 와, 쌓였다, 쌓였어. 자, 사장님 고맙습니다. 대박 나세요. 네.